먹어보겠습니다.
향이 좋네요. 이거 브라질인가요?
이거는요, 브라질 40%, 에티오피아 30%, 인도 30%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같이 한 거네요. 그래도 향도 좋고 진하게도 좋고 깔끔하네요.
맛은 괜찮아요?
좋아요.
네, 좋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구독과 좋아요도 <laughs> 눌러주세요.
이것으로 우리 김대건 신부 커피 언박싱을 종료하겠습니다. 안녕!
이게 멋이에요?
이거는 그냥 출연하고 싶다고?
그냥 멋으로 이렇게 해주세요.
네.
맛이 어떤지 평가해 주세요.
네.
깊은 맛이 나요.
1836년 김대건 신부가 마카오로 신학생 유학길에 떠났을 때 그때부터 아마 마카오에서 여러 선교사들하고 커피를 즐겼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2021년 세계 유네스코 세계 기념인물 내년이거든요. 그래서 굿즈 상품으로 김대건 신부 커피가 나왔어요. 시음하신 느낌은 좀 어떠세요?
향이 너무 좋아요.
아, 향이 좋아요?
네.
인도산하고 어디가 들어갔었죠?
콜롬비아.
콜롬비아산, 인도산, 에디오피아.
에티오피아.
풍미도 좋고 바디감도 좋아요.
예. 아, 저도 한번 시음 좀 해보겠습니다. 맛있죠?
네, 맛있습니다.
유네스코 세계 기념인물 김대건 신부 커피 많이 애용해 주세요.
맛있어요.
네, 시음회 끝.